우리 최근에 화제였던 소방관이라는 영화를 혹시 보신 분 계신가요? 저도 아직 못 봐가지고 스포일러를 하려는 건 아닙니다. 간단한 그냥 영화 소개를 하자면 이천일 년에 있던 홍제동 방화 사건, 이 실화를 바탕으로 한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계기로 그 사건을 잊지 말자, 희생하신 이 소방관 분들을 기억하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오고 갔습니다. 이것처럼 현대 사회의 실화 이야기 혹은 시대극처럼 역사적인 사실을 기반으로 한 영화나 다큐멘터리를 우리가 종종 보게 됩니다. 혹시 이러한 영화나 다큐멘터리가 계속 만들어지는 이유가 혹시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컨텐츠를, 컨텐츠로 만들어내기 좋은 소재니까 뭐 상업적인 또 예술적인 목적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 말고도 또 다른 이유도 있을 것 같아요. 사람들은 어떤 중요한 사건이나 역사를 잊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때론 글로 남겨놓기도 하고 혹은 영상물 같은 이런 시각적인 자료로도 남겨놓습니다. 어떤 것이 기억되고 또 전수되기 위해서는 그것에 대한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냥 말로만 이러저러했다 라고만 하면 그 의미 전달이 제대로 되기가 쉽지 않죠. 전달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림이 잘 그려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또 어떤 감각에 좀 예민하죠? 네, 시각. 시각적인 자료를 활용할 때 그 잔성이, 잔상이 오래 남습니다. 요즘 유튜브나 쇼츠 많이들 보시죠? 네, <laughs> 비교적 이 짧은 시간 안에 압축해서 강렬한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이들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경험의 잔상은 꽤 오랫동안 유지가 됩니다. 우리 오늘 본문에서는 무언가를 잊어버려서 어떤 새로운 경험이 필요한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그 이야기를 이 시간 오늘 저와 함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의 이름이 뭐죠? 네, 사사기입니다. 우리말 번역으로는 사사기, 사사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사사라는 인물들이 나와서 뭐 무엇 무엇을 한 이야기다 라고 기대할 수가 있겠죠. 그럼 사사가 뭘까요? 사사. 사사가 뭘까? 무엇을 하는 사람일까요? 원래 이 사사기라는 이름은, 이름은 이 책을 쓴 저자가 직접 붙인 게 아닙니다. 후대의 학자들이 이 글에서 사사가 핵심적인 단어로 등장하니까 사사기라 하자라고 해서 붙인 겁니다.
사사, 이 사사들이라고도 번역되는 이 히브리어 원래 단어는 지도자들, 재판관들이라는 것을 의미함, 의미하는 말이에요. 단순히 어떤 무리들의 대장이라는 의미보다는 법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으로 보는 것이 좀 더 정확합니다. 어, 법적으로 이스라엘의 통치자 역할을 하는 사람이죠. 사사기에는 총 열두 명의 사사들이 등장합니다. 열두 명. 그리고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사사 옷니엘, 옷니엘 이야기를 우리 한번 살펴볼까요? 우리 이야기 처음을 우리 처음 읽은 본문 칠 절에서 뭐라고 시작하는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네, 칠 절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자, 식상할 정도로 우리가 성경을 많이 보셨다면 익숙한 장면입니다. 이스라엘이 악을 행했습니다. 네, 자주 나오는 내용이죠. 그 악을 행한, 그 악을 행한 내용이 무엇일까요? 자신들의 하나님을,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렸습니다. 과거 하나님께서는 이 조상 아브라함과 영원한 언약을 맺으셨고 애굽 노예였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그 언약과 하나님이 하신 구원을 잊어버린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이 또 무엇을 했다고요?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자, 바알과 아세라가 무엇이죠? 지금 들어가 있는 이 가나안 땅의 거짓 신들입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이방 신들을, 이방 거짓 신들을 섬기게 된 것이에요. 자, 그래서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우리 다음 삼 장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팔 년 동안 섬겼더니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분명히 나, 나 여호와 하나님만 잘 섬기면 내가 약속의 땅에서 복을 주겠다. 그러나 여, 그러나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기면 어떻게 하겠다? 너희를 멸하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지금 이스라엘이 여호와를 버리고 이방신을 섬깁니다. 이방신을 섬기면 어떻게 한다셨죠? 멸하겠다. 그래서 이방 나라 대적 국가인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이스라엘을 넘기셨습니다.
이 리사다임이라는 이름은 이중으로 악한, 두 배나 악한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인데 아마 이 실제 이름이라기보다는 이 왕한테 압제당했던 이스라엘 쪽에서 붙인 별명일 거예요. 어쨌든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악하게 행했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이 악한 이방 왕을 팔 년 동안 고통 속에 섬기게 됩니다. 악한 이 이방 왕 밑에서 신음하던 이스라엘은 고통스러워서 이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우리 본문 삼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자, 여기서 부르짖었다라는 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서 회개하고 부흥하고 변화되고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진짜 고통스러운 거예요. 고통스러워가지고 부르짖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단지 고통스러워서 신음하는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소리를 귀 기울여 들으십니다. 그리고 듣기만 한 게 아니라 그들을 고통에서 건져낼 구원자를 세웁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기들의 죄를 고백하고 자신들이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회개한 것도 아닌데 그냥 힘들어서 아이고 죽겠다 한 건데 왜 하나님께서는 굳이 구원자를 보내주셨을까요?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하심, 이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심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긍휼히 여김의 근거는 무엇이었을까요? 저기 서울역이나 이런 큰 지하철역에 가보면은 집 없이 노숙 생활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길을 지나다가 이제 그, 그분들을 이제 보면은 마음이 많이 아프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도 그냥 우연히 그냥 지나가다가 어 이스라엘 애들 너무 불쌍한데? 이런 마음으로 구원자를 보내주셨을까요? 아닙니다. 사실 어, 그것은 철저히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 관계에 기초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조상, 아, 조상 때부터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어왔죠. 그 핵심의 핵심 내용은 무엇이었을까요? 내가 너와 너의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영원히, 영원히 나는 너희의 하나님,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너네는 내 백성이야. 내 소유고 내, 내가 이끌어야 할 책임이 있는 자들이야.
비록 이스라엘이 이 범죄를 해서 징계를 받았지만 이 영원한 언약, 이 약속의 근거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불쌍히 여기셨고 구원자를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세워진 사람이 바로 첫 번째 사사 옷니엘입니다. 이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은 사실 오늘 이 삼 장의 본문에 처음 나온 게 아니라 앞선 사사기 일 장에 먼저 등장했었습니다. 일 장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면 이스라엘이 이 정복 전쟁을 열심히 열심히 하는 와중에 갈렙이라는 사람이 어떤 성읍을 가리켜서 그곳을 점령하는 자에게 내 딸을 아내로 주겠다 선포했어요. 자, 이때 한 사내가 앞장서서 그곳을 점령해내고 그 딸을 아내로 얻게 되는데 이 사람이 바로 옷니엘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 바로 다음에는 이스라엘 지파들이 가나안 민족들을 쫓아내지 못하였다라는 정복 실패 장면이 뒤따라 나와요. 이렇게 이어진 이 일 장에서 이렇게 이어진 두 종류의 장면 대비가 보여주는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약속의 땅에 아무리 아무리 강한 민족이 있어도 하나님은 주시기로 약속했고 순종해서 싸우러 나가면 이기게 하실 거였어요. 옷니엘은 그 약속대로 이 땅을 점령했고 아내와 삶의 터전까지 얻는 그 복을 누렸습니다. 이 모습을 봤을 때 옷니엘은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약속과 명령을 따라서 행동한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이것을 오늘 읽은 본문이 뒷받침해 줍니다. 우리 삼 장 십 절 말씀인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옷니엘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고 있죠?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습니다. 첫 번째 사사 옷니엘에게 여호와의 영이 임했다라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의 이 주권적인 능력과 계획을 옷니엘을 통해 행하신 겁니다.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해서 옷니엘이 이스라엘을 이끌고 구산 리사다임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십일 절, 우리 본문에 읽었던 마지막 십일 절이죠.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평온함을 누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 다음 절 십이 절 앞부분만 살짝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니라.
옷니엘이 죽으니까 다시 어떻게 했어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은 다시 범죄합니다. 자, 우리 여기까지 살펴본 이야기 흐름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행악하고, 그리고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다시 이스라엘은 넘겨지고, 하나님은 다시 구원하시고, 이스라엘은 또 다시 행악하고, 이렇게 패턴이에요. 옷니엘이라는 이 첫 번째 사사 이야기의 패턴은 앞으로도 계속 등장하게 될 이 사사들 이야기의 표본이 됩니다. 요소 요소들이 조금씩 바뀌면서 일정한 패턴이 반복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표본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이 표본이 되는 옷니엘 이야기 가운데에 우리가 주목해야 할 두 가지 표현이 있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 표현인데요. 어, 이스라엘이 대적에게 넘겨져서 이 고통을 당하니까 구 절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합니다. 부르짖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는 이 평범해 보이는 문장이 어, 만약 이스라엘 역사를 잘 알고 있는 사람한테는 어떤 특정한 사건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무슨 사건일까요? 바로 출애굽 사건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말씀을 한번 볼까요? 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르시는 장면인데 뭐라고 말씀하셨죠? 방금 출애굽기 말씀에서 내가 내 백성이 고통에 부르짖는 걸 들었다. 내가 그들을 건져내서 약속의 땅으로 데려가겠다 말씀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이 출애굽 사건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하나님이신 것과 자신들이 그분의 백성임을 확증시켜준 사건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역사를 몸소 체험하고 경험했던 매우 중요한 사건입니다.
훗날에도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계속해서 요구된 것은 자기 조상들을 애굽 땅의, 애굽 땅의 고통에서 구원해 내셨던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따르는 일이었어요. 따라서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라는 이 문장은 하나님의 구원 사건인 출애굽을 떠올리게 하는 것입니다. 자, 더 나아가서 출애굽 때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하셨죠. 이번에는 부르짖으니까 사사를 세우셨어요. 자, 즉 첫 사사를 세우셨다라는 건 하나님의 구원 행위, 새 출애굽의, 새 출애굽의 역사가 시작될 것을 말해줍니다. 자, 이번엔 주목해야 할 두 번째 표현이 있습니다. 십 절에 여호와의 영이 사사에게 임하셨습니다. 네, 여호와의 영이 사사에게 임하셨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아까 사사가 어떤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이 개념을 설명드렸었죠? 법적인 역할을 수행하는 사람, 법적인 통치를 수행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여기에 여호와의 영이 임했습니다. 자, 쉽게 말해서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사가 이스라엘을 통치했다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사를 통해 직접 통치하셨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표면적으로 이스라엘의 리더, 통치자는 사사였지만 실질적인 리더, 통치자는 바로 하나님이셨다는 겁니다. 이 첫 사사 옷니엘 이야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여호와의 영이 있었냐, 하나님의 통치가 있었냐라는 겁니다. 칠 절에서 여호와의 이스라엘이 악을 행해서 여호와를 잊어버렸다라고 시작했었죠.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이방신을 섬긴다라는 건 여호와의 통치를 거부한 것입니다. 결국 누구의 통치를 받고 있느냐라는, 누구의 통치를 받고 있느냐의 문제인 것이죠. 이 여호와의 통치를 거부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은 진노하셨고 또 그들을 이방 왕에게 넘기셨어요. 그리고 그들이 부르짖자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사를 구원자로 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을 징계하심으로써 다시 여호와의 통치 아래 있도록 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의 통치 아래 있게 된 결과는 어땠을까요? 우리 아까 읽었던 본문의 마지막 십일 절 말씀인데요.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그 땅이 평온한 지 사십 년. 그러니까 이 옷니엘이 구산 리사다임을 물리치고 그리고 이스라엘을 통치한 사십 년 동안에는 이스라엘이 평온했었다라는 겁니다. 이 평온, 평온이라는 다, 이 단어는 어떠한 안전, 뭐 신뢰의 감정을 수, 이런 감정을 수반하면서 다툼이나 전쟁, 걱정, 불안 같은 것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어, 이러한 평온은 위협하는 요소가 없어졌기 때문일 수도 있지만 주변의 모든 원수보다 훨씬 더 위대한 하나님을 신뢰하는 데서 오는 평온함, 평온함입니다. 가정을 꾸리고 혹시 자녀를 직접 양육해 보신 분들은 혹시 어, 이런 경험을 한번 해보셨을 수도 있는데, 어, 자녀들이 아주 우리 어릴 때를 한번 어, 떠올려 보시면 자기 엄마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센 줄 압니다. 자기 엄마가 제일 세고 자기 아빠가 제일 센 줄 알아요. 어, 특히 아이들은 어, 엄마 품 안에 있을 때 제일 안정감을 느끼고 또 옆에 가족이, 가족이 아닌 다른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엄마 품에만 안겨 있으면 어, 평온함을 느낍니다. 아이는 엄마를 전적으로 신뢰하니까, 엄마한테 보호받고 있다고 느끼니까 어, 엄마 품에 안겨서 평온하게 잠을 잘 수 있는 거죠. 이 어린아이와 같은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이 누릴 수 있는 이 평온은 그들이 엄청 강한 나라가 되었다거나 또한 주변 대적 국가들이 싹 사라졌다거나 그렇게 해서 오는 평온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강력하고 안전한 피난처인 하나님의 품 안에 있음으로써 누릴 수 있는 평온이었죠. 그리고 이 평온은 순종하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입니다. 결국 평온은 여호와의 영의 통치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자, 여기까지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해서 징계를 받고 또 그 징계의 고통으로 부르짖으니까 하나님이 사사를 세워서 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게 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통치 아래에 있는 결과 어떻게 됐다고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에는 사십 년간 사십 년간 평온함이 지속되었습니다. 자, 우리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으로 봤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사사를 세우신 이유는 무엇이었죠? 바로 평온함이 목표였습니다. 이 평온함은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나온 것이었고, 사사의 역할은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함으로써 이스라엘이 그 평온함을 누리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옷니엘 이야기는 그러한 이 사사의 모델을 오늘 본문에서 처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델에 따라서 사사 옷니엘은 또 그가 죽기 전까지 이스라엘이 평온하도록 하나님의 통치를 따랐습니다. 이스라엘이 평온을 누리기 위해서 필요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통치였어요. 그 통치 안에 있을 때 이스라엘은 가장 안전했고 평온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너무나도 많은 가치와 정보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너무도 정신없는 세상이죠. 먹고 살기 점점 힘들어지고 또 우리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또 아이들은 자라나는데 어, 세상은 너무 험난한 것 같고, 우리 또 청년들은 무슨 일을 해야 할지, 결혼을 할 수 있는지 또 확신이 잘 안 섭니다. 요즘 정세도 쉽지만은 않죠. 정치적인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네, 이러한 상황 가운데 놓인 우리 역시 이스라엘과 동일한 원리를 적용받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을 때 참된 평온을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안으로 들어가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과거 이스라엘 공동체에게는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셔서 그 안으로 들이셨어요. 그런데 이 죽기 전까지 하나님, 이 참된 하나님의 통치를 실현하고 평온을 누리게 했던 이 옷니엘조차도 한 가지 큰 한계를 가집니다. 무엇일까요? 우리 좀 전에 말씀드렸었죠. 그 평온이 언제까지 지속되었다고요? 옷니엘이 죽기 전까지. 이 옷니엘을 포함한 이 사사들은 똑같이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모두 죽습니다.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나마 옷니엘은 이 성경을 읽어보, 읽어보시면 정황상 하나님을 신실하게 따랐던 것 같아요. 옷니엘은. 그런데 이후에 등장하는 사사들은 어, 다들 뭔가 나사가 하나씩 빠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삼손 때 가서는 대체 사사가 맞나 싶을 정도로 타락한 모습이에요. 인간 사사들은 모두 한계가 하나씩 있었고 오늘날에는 또 인간 사사들은 더 이상 존재하지도 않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기쁘게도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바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머물도록 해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와의 영이 임한 사사를 따랐을 때 평온함을 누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따라 살 때에 참 평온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사실 인간 사사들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실현한, 실현할 메시아의 모형이었고 그 계획의 완전한 성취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이루어집니다. 어, 사랑하는 우리 또 여러 청년 가족들, 우리도 모든 성도들, 모든 영가족들, 어, 우리가 참 누릴 이 참 평온함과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를 누릴 때에 이 세상을 능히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의 공동체 안에서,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이 사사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었던 것처럼 우리 삶에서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통치가 실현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점점 휘몰아치는 이 세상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부터 오는 평온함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삶의 가치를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